안녕하세요, 강민재입니다. 오늘 제가 스페셜 솔저를 하게 됐군요. 자, 팀전 하겠습니다. 아, 나 족밥인데. 아니야. 개족밥이네. 아이씨. 아니요. 아니요, 잠깐. 아이씨. 내가 좋아하는 방이 아니야. 미안합니다. 제 좋아하는 방이 아니라서요. 언제 나오는 거야, 씨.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 무기는 요겁니다. 자, C급하고 D급이 겁나 많죠? 이거 보세요. 이야, 쩔죠? 쩔죠? 보조무기 보여주겠습니다. 이야, 샷건하고 요거하고 근접무기. 이야, 쩔죠? 캐릭터는 썩었습니다. 예, 여기 세팅을 해놨고요. 자, 아니야. 자, 사운드 해보겠습니다. 에이, 몰라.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저 족밥이에요. 이해해주세요. 저 진짜 족밥이에요. 아, 렉 진짜, 씨. 아이고, 실수. 개족밥인데. 진짜 개족밥인데. 나와, 이씨. 어우, 개족밥. 저 진짜 족밥이에요. 저는 킬보다 데스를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데스를 더 많이 한다니까요. 에라이 씨. 28골드가 부족합니다, 씨. 뭐야, 블루팀 지고 있어. 아, 나 진짜, 씨. 말도 안 되는 핵기정이 말이 있나, 씨. 잠깐만, 씨. 잠시만, 잠시만. 아, 이럴 수가. 족밥이네요. 그애가 개족밥이라 했잖아요. 아, 개족밥 씨벌년. 죄송합니다. 예, 욕 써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핵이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핵이라면 어쩔 수 없는 사정을 못 쓰는 사람이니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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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새끼 핵이네 이거.
핵이네요. 쳐다봐도 핵인데 아까 봤죠? 피 안 깎이는 거 핵입니다. 신고하려다가 제가 핵 쓰는 새끼 보고 이럴 수가 신의 한수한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죄송합니다. 욕 쓴 거 진짜 진심으로 진짜 재미없습니다. 레알로 진짜 저 족밥입니다. 원래 스스로 족밥이었지만 스스로 접었는데 스스로 다시 합니다. 얼마 전에 지금 다시 키우고 정직하게 하려고요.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잘 안되군요. 이런 족밥 새끼들 뭐하냐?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nice. 저 4kill입니다. 근데 하지만 족밥이군요. 진짜 개족밥입니다. 저는 대기하는 걸 잘합니다. 그래갖고 kill을 이렇게 kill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5kill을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20초를 남았는데 20초를 남기고 이렇게 kill을 대기를 하는데도 kill을 많이 합니다. 저는 절대로 움직여선 kill 안하고 대기할 때만 kill합니다. 잘 보세요. 5초. 어차피 저 졌습니다. 어차피 저 족밥인데. 어차피 저 족밥입니다. 6kill. 자, 이렇게 경험치 많이 받죠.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찍고.